안녕하세요 여러분, 단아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엄청난 희소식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이 중에 한 가지에 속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첫 번째, 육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 아이 맛있는 것도 사주고 싶고 조금 집안의 주부이지만 아이가 어린이집 갔을 때 조금 내가 부수익으로 창출할 수 있는 건 없을까? 또는 두 번째, 우리 아이가 점점 점점 성장하고 있는데 아이와 함께 집안에서 홈스쿨링으로 아이와 함께 놀고 싶은데 조금 더 전문적인 지식으로 해서 놀아줄 방법은 없을까? 그리고 세 번째, 아이의 또 다른 직업을 찾을 수는 없을까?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지금부터 이 영상에 주목해 주십시오. 제가 지금까지 쿠팡 파트너스라든지 알리익스프레스라든지 아마존을 통해서 하는 제휴마케팅이라는 시스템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바로 affiliate라고 하는 시스템이었죠. 이 affiliate 시스템은 주변에 내가 쓰고 있는 다양한 제품들을 가지고 리뷰를 하면서 영상을 올려주거나 아니면 블로그 글을 작성하면서 파트너스의 계정을 여러분들이 등록하신 다음 그곳에 있는 링크를 블로그나 유튜브 영상 같은 데에다가 만들어 주시고 그 링크를 통해서 고객이 들어와서 물건을 샀다 라고 하면 고객님이 사신 금액이 일정 퍼센트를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affiliate라고 불렀죠. 자, 이 affiliate 시스템 중에서 가장 획기적인 시스템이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한솔교육에서 만든 핀덴 파트너스라고 하는 시스템인데요. 이 핀덴 파트너스라고 하는 시스템은 아이용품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놀 수 있는 장난감, 책 등등 다양한 제품들을 한솔교육이 만든 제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유아 용품들을 핀덴 쇼핑몰에 업로드가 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제휴마케팅이라고 하는 시스템을 통해서 온라인 판매 활동을 하시면서 payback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쉽게 얘기해서는요, 여러분들이 핀덴에 있는 쇼핑몰의 상품을 모두 다 판매하시면서 30%까지 payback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쿠팡이나 아마존 그리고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이러한 affiliate 회사들은 대부분 한 3%에서 10%까지의 커미션을 주는 반면에 핀덴 파트너스는 자그마치 최대 30%까지 payback을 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쿠팡 파트너스 같은 경우 또는 다른 파트너스 계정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직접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구매하시면은 payback이 되지 않았죠. 하지만 핀덴 파트너스는 여러분들의 파트너스 링크로 들어가셔서 구매하셔도 payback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아이와 함께 노는 장난감들도 payback을 받으면서 물건을 구매하실 수도 있고, 또는 주변의 친구들에게 상품을 소개를 해드리면서 친구가 구매를 했을 때 그 물품의 30%의 금액을 payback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분명 이렇게 지인들에게 소개를 할 수도 있겠지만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블로그라든지 카페 등등의 다양한 SNS 활동을 통해서 핀덴 파트너스 링크를 홍보를 해주시게 되면 다양한 온라인 마케터로서 여러분들이 또 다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직업으로서도 시작할 수 있겠지만, 향후에는 다양한 SNS 활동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전문 블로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SNS 스타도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쇼핑몰을 열고 싶었다, 아니면 인스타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다, 또는 유튜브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하면 잘 모르겠다 라고 생각을 하셨을 때에는 이 핀덴 파트너스로 시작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SNS의 스타로 발돋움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께서 주변에 있는 지인들에게 소개를 해주시면서 바이럴 마케팅을 하면서 점차 점차 키워주는 방법도 있을 텐데, 제가 앞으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핀덴 파트너스로 어떻게 SNS로 물건을 팔 수 있는지, 또는 바이럴 마케팅을 통해서 판매할 수가 있는지, 그리고 파트너스의 수익 구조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지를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시작은 여러분들이 핀덴 파트너스를 통해서 물건을 판매하시거나 아니면 온라인 홍보 마케팅으로 시작할 수 있겠지만, 향후에는 충분한 사업의 구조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도전할 수 있는 부업의 가장 좋은 시스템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만약 여러분들께서 온라인 부업 또는 내가 육아를 하면서 시작할 수 있는 인생의 이모작? <laughs> 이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죠. 이것을 꿈꾸고 계신다면 핀덴 파트너스로 저와 함께 지금 시작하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지금 핀덴 파트너스는 9월 1일 오픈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20분께 매직 블럭도 선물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사전 예약 링크 아래에 제가 걸어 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꼭 여러분들이 핀덴 파트너스로 시작하겠다 라고 기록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가입하실 때 추천인 코드에 DANA, 다나라고 해서 쌤을 추천인 코드로 넣어주시게 되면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핀덴 파트너스를 어떻게 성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기 위한 채팅방을 열어서 케어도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판매 촉진 활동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잘할 수 있는지도 지속적으로 케어를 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이 추천인 코드에 DANA, 다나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저와 함께 핀덴 파트너스를 쑥쑥 키워줄 수 있는 부분으로 함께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핀덴 파트너스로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제가 인스타그램, 블로그, 카페, 유튜브, 쇼핑몰, 바이널 마켓, 그리고 수익 구조까지 다양한 차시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핀덴 파트너스를 여러분들께 강추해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저도 유치원 선생님 자격증이 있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핀덴의 상품들이 아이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굉장히 좋은 상품이라는 것을 제 스스로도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키워드 자체가 검색량을 보게 되면 저는 사실 수치로 많이 이 상품이 좋은지 안 좋은지도 약간 장사꾼처럼 <laughs> 바라보는 경향도 있기 때문에 이 상품 정말 올렸을 때 뭐 팔려야 좋은 상품 아니야 라는 것을 상품성으로 검증을 해봤을 때에도 굉장히 검색량이 좋고 그리고 고객의 반응이 좋다라는 것을 인터넷 서칭을 통해서 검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홍보 활동을 할 때 제품성이 안 좋아서 여러분들의 SNS 자체의 품질이 떨어지거나 또는 소개하는 입장에서 좀 안 좋은 상품을 소개했을 때 별로 안 좋잖아요, <laughs> 사실은. 네. 근데 그런 부분도 한솔교육에서 만든 이 제품이 너무 교육적으로 좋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강추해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유치원 선생님으로서 공간감각 능력이라든지 아이들의 지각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협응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키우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직접 장난감도 만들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핀덴의 상품들은 대부분의 상품들이 다 아이에게 해로운 물질을 전혀 쓰지 않았고 모두 다 인증이 다 되어 있는 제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온라인에서 판매 활동을 하실 때 전혀 문제가 될 상품이 없고, 혹시나 문제가 된다 하더라도 모두 다 한솔교육에서 여러분들의 고객센터로 다 운영을 함께 도와줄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고 여러분들은 판매에만 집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핀덴파트너스로 최대 30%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 시스템 지금부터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SNS로 키워갈 수 있는 핀덴파트너스와 SNS 활용 방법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